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공정을 크게 한 세 가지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가교결합이 뭉치게 되면 우리 몸에서 흡수가 안 되게 됩니다. 과로를 했다든지 잠을 여러 날 못 잤다든지. 안녕하세요. 필러를 전문으로 진료하고 치료하고 있는 큐오필앤결의원의 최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히알루론산 필러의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히알루론산 필러는 굉장히 가장 대중화된 필러죠. 거의 필러 시술의 한 8, 90% 이상을 히알루론산 필러로 하고 있는데요. 그 히알루론산 필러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안전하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언제나 이거를 녹이는 주사가 있다. 그래서 이 히알루론산 필러가 굉장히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부작용도 최근에 들어와서 멀리 보면 한 10년 전부터 그리고 근래 한 5년 전부터 굉장히 이런 부작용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필러를 과거에 그 완성도 높은 필러 한두 개가 시장에 있을 때는 비교적 이런 부작용이 없었는데, 이제 필러 회사들이 굉장히 제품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런 필러의 부작용이 대두되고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 이 필러 부작용은 이제 필러 시술을 하다가 이 혈관을 막는 그런 혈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시술 도중에 좀 오염이 돼서 균이 들어가서 일으키는 어떤 부작용 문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고, 근데 이런 점들로 지금 생기고 있는 이런 부작용들을 설명이 다 확실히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 이유는 이 필러의 제조 공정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인데, 이걸 사실 의료진들이 그 의학적인 관점에서 부작용을 봐왔지, 이런 공학적으로 필러를 만드는 이런 제조 공정에 대해서는 잘 몰랐기 때문에 여기서 유발되는 필러의 부작용이 지금 대부분을 차지하는데도 불구하고 설명을 잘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히알루론산 필러의 부작용을 제조공정 관점에서 제조공정 과정에 일어날 수 있는 이런 부작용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부작용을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더 자세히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단계의 제조 공정을 거치는데, 이 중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그 공정을 크게 한 세 가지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원료 문제고요. 히알루론산을 대량으로 만드는 회사에서 이 필러 회사들이 구매를 합니다. 그때 그 원료의 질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단단하게 만들고 오래 가게 하는 가교결합이라는 걸 만드는 건데, 그래야 필러로 탄생을 하는데, 그때 가교결합을 만들기 위해서는 BDD라는 화학물질을 넣는데, 이 화학물질이 들어가서 세척이 잘 안 돼서 BDD가 오히려 우리 몸에서 독성 반응을 일으키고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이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가교결합의 불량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알루론산에 BDD라는 가교결합제, 이런 화학물질을 넣어서 가교결합을 만드는데, 그러면 필러가 단단해져서 오래 가는 것이죠. 그 가교결합이 골고루 잘 일어나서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들이 가교결합이 있는 걸 모르고 지나가야 되는데, 이 가교결합을 잘못 만들어서 면역세포들이 공격을 하는 문제. 이렇게 한 세 가지 단계로 우리가 나눌 수 있겠습니다. 먼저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드는 첫 번째 공장은 대량의 히알루론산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필러 회사들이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히알루론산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전문 회사로부터 히알루론산을 구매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히알루론산을 대량으로 생산하려면 제일 좋은 방법이 이런 세균으로부터 뽑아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세균들이 몸에 침투를 해서 면역세포의 공격으로 피하려면 히알루론산으로 자기 몸을 코팅을 하면 면역세포들은 히알루론산을 구성 성분이라고 봐서 공격을 하지 않거든요. 일종의 스텔스 기능인 거죠. 세균을 알아채지 못하게 세균들이 히알루론산을 생산해서 이걸로 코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병원성 세균들이 히알루론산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데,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하려면 더욱더 세균들을 크게 증폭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히알루론산을 만드는 회사들이 어떻게 하냐면 커다란 탱크에다가 이런 병원성 세균들을 발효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세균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여기서부터 히알루론산을 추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발효를 시키려면 세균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먹이들이 깨끗한 게 아니고 동물성 단백질이라든지 혈액의 혈장 성분이라든지 이런 원료들을 대량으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발효를 시켜야 되니까 이스트 같은 것도 많이 넣거든요. 그 다음에 히알루론산 자체가 어떤 이런 그 불순물이나 어떤 금속성 물질을 빨아들이는 그런 성질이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chelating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을 세균을 발효시켜서 생산을 하게 되면 그 히알루론산 안에 각종 불순물이 굉장히 많고 세균 자체의 단백질, 세균 자체의 조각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그 히알루론산 원료를 생산하는 회사에서 정제를 한다고 해도 이런 불순물들이 포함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히알루론산을 그 저가로 이렇게 좀 질 낮은 히알루론산을 생산하는 회사라면 또 저가의 필러를 만드는 회사들은 또 이런 회사의 제품을 구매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불순물이 들어갈 여지가 항상 이 원료부터 있기 때문에 이런 불순물이 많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는 이물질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그 히알루론산이라는 그 필러의 원료가 되는 히알루론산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과정 자체가 시작부터가 그렇게 좀 깨끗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히알루론산이 우리 몸에서는 그 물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우리 조직에 수분이 있는 이유는 히알루론산이 붙잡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기 몸에 뭐 300배, 1000배 이렇게 물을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생명체들은 히알루론산을 다 갖고 있어요. 히알루론산이라는 거는 그 우리 몸에서 몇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콜라겐하고 서로 이렇게 혼합이 돼서 우리 몸의 기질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을 특히 피부 쪽에 많은데요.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충격으로부터 충격을 완화하는 쿠션 작용을 해주고 관절 같은 데는 윤활 작용을 해주는데, 이 히알루론산은 사실 뭐 이틀에서 한 3, 4일 있으면 우리 몸에서 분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3, 4일 텀으로 계속 만들고 흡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필러 회사들이 이 히알루론산을 그 가교결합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 좀 단단하게 만들고 수명도 6개월에서 1년 동안 길게 만들고 있는데, 이 가교결합이라는 게 뭐냐면 BDD라는 화학물질을 히알루론산에다가 이렇게 뿌리게 됩니다. 뿌리면은 BDD가 들어가서 히알루론산을 점점점 접착을 하게 됩니다. BDD라는 물질의 그 양쪽 끝단에 에폭시드라는 그런 구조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딱 히알루론산을 양팔로 딱 붙잡는다, 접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가교결합이 점점점 생기면은 히알루론산이 단단해지니까 그 우리 몸에 효소들이 이렇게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서 3, 4일 만에 분해되던 게 6개월, 1년까지 유지기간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주름을 올리거나 얼굴에 볼륨을 줄 수 있게 점탄성이 높아져서 쉽게 얘기하면 부드러운 히알루론산이 단단해지는 것이죠. BDD를 균질하게 그 히알루론산 안에 뿌려야 되는데 그게 균질하게 안 됐을 때 그러면 뭉치는 떡이 지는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 그 부분은 우리가 히알루론산 필러를 녹이는 주사가 있습니다. 그 녹이는 주사가 히알루론산을 조각조각 내서 이제 우리 몸에서 흡수가 되는데, 이 가교결합은 그 인위적인 인간이 만든 결합이기 때문에 히알라제라는 이 필러 녹이는 주사가 끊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가교결합이 뭉치는 부분은 아예 생산 단계에서부터 녹일 수 없는 부분이 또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게 골고루 히알루론산 안에 일정한 거리를 두고 생기면 이제 우리 몸에서 인식을 못하고 면역세포들이 공격을 안 하는데, 이것들이 이제 몰리는 부분이 생겨요. 그러면 그 한마디로 얘기해서 떡이 좀 진다고 그럴까요? 이 가교결합이 뭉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이제 이물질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러의 부작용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 떡진 부분만 불량품이 생기는 것이죠. 전체 생산에서 일부가 이런 그 불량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기에 굉장히 확률이 적은 게 제대로 된 완성도 있는 필러 회사고요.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해서 불량품을 만들게 되는 회사들이 이제 완성도가 낮은 회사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교결합이 몰리면, 떡이 지면 이 부분이 이물질로도 인식이 되고 우리 몸에서 흡수가 안 되게 됩니다. 우리 몸의 효소들이 가교결합을 깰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 가교결합은 우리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효소나 심지어 녹이는 주사도 똑같습니다. 녹이는 주사도 히알루론산을 조각조각 내서 녹이는 건데 가교결합은 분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뭉쳐서 형성된 필러 제품을 맞게 되면 아예 처음부터 그 녹이는 주사가 해결을 못하고요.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우리 몸에서 흡수가 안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히알루론산이 이런 머리카락, 실타래 같은 구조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거든요. 그 아침마다 보통 사람들이 머리에 그 하드한 왁스나 뭐 젤을 바르게 되는데, 특히 하드한 왁스를 바를 때 이걸 골고루 잘 바르는 사람도 있지만은 굉장히 바르다 보면 이렇게 떡이 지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바로 가교결합이 떡지는 부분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바로 그 부분이 이제 제품화가 됐을 때 전체 생산에서 일부가 그렇게 불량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가 꼭 안전한 건 아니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교결합이라는 게 또 뭉치는 경우도 있지만 양쪽 팔로 이렇게 딱 잡는 게 아니고 한쪽 팔, 한쪽 구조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가교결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교결합이 양쪽 팔로 딱 잡고 정확하게 들어가 있으면 면역세포들이 인지를 못하는데, 이렇게 너덜너덜 한쪽 팔로만 붙잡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pendant cross linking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 면역세포들이 또 이걸 인식하고 이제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필러 회사들이 가교결합을 통해서 이제 필러를 단단하게 하고 오래 유지되도록 만들었는데, 그러려면 BDD라는 화학물질을 뿌려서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BDD를 뿌려서 가교결합을 만든 다음에 이 BDD를 세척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BDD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독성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이 BDD 세척이 굉장히 중요한 공정인데, 이거를 깨끗하게 BDD가 뿌려져 있는 스며들어 있는데 그거를 세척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사실 공정이죠. 그래서 회사마다 대량의 물을 넣어서 세척한다든지 투석의 어떤 방법을 이용한다든지 회사마다 노하우가, 회사마다 공정이 다 틀리지만 사실 완성도 있게 이런 세척을 하는 회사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BDD가 이제 필러에 잘 세척이 안 되고 함량이 좀 높게 되면, 이런 제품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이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는 지연성 과민 반응이라는 말도 쓰는데, 좀 쉽게 말씀드리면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이런 부작용이 시술 후 한 1, 2주 후부터 한 3개월, 6개월, 심지어는 몇 년 지나서 그 환자분이 굉장히 피로한 상태, 몸의 면역이 떨어져서 면역세포가 예민한 상태, 대상포진을 앓았다든지, 과로를 했다든지, 잠을 여러 날 못 잤다든지 이러면 알레르기 반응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가 원래 불순물이나 어떤 가교결합이 불량해서 이물질을 인식하게 되면 이런 반응은 서서히 나오고 몇 개월, 몇 년 후에 나오지만, BDD가 세척이 안 돼서 잔존해서 나오는 이런 알레르기 문제는 아주 빠른 시일 내에 1, 2주에서 몇 개월 안에 발생을 해서 환자 얼굴이 굉장히 붓고 이렇게 발적이 일어나죠. 뻘겋게. 이런 알레르기 반응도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제가 그 히알루론산 필러의 그 불량품이 나올 수 있는 제조 공정을 한 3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요. 그 밖에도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입자별로 나눈다든지 여러 공정에서 불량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들기가 어렵냐? 왜 그러냐면 사실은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그 가교결합을 만들고 그런 가교결합 물질을 세척하고 이런 공정들이 화학적인 베이스의 공정은 맞는데, 이런 거를 제품을 만들려면 거기에 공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화학과 공학이, 그 공학도 굉장히 창의적인 공학적인 공정이 들어가야 돼서 이런 그 히알루론산 필러를 그 완성도 있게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만 해도 수십 개의 히알루론산 필러가 지금 제품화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그 완성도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한 나라에서 극소수 한 두세 개 정도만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여러 제품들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그 제조 공정에서 불량품이 많이 나오는데, 그걸 이제 의학적으로 그 분석을 하는 게 한계가 그래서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왜 이렇게 히알루론산 필러가 그 제조 공정이 어렵냐, 그런 또 한 예를 제가 말씀드리면, 제품들이 무수히 나왔다가 무수히 또 사라지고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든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한 2000년대에 들어서 이제 그 독일에서 히알루론산 필러들이 또 출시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독일 회사들은 자꾸 그 이런 가교 결합을 좀 늘려서 제품의 그 수명을 좀 늘리고 좀 점탄성을 높여서 좀 탄탄하게 해서 그 필러의 질을 높이려고 시도를 했는데, 아시다시피 독일은 좀 또 공학이 좀 발전한 회사죠. 근데 이제 기계공학은 발전했는데 이 화학 공정에다가 이런 창의적인 공정이 들어간 것은 이제 사실 이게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독일 회사들이 많이 시장에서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가교 결합을 늘리다 보니까 그 이물질로 인식을 해서 나중에 육아종이 생기거나, 그 다음에 이제 그 가교결합을 많이 만들고 세척을 하게 되면 세척이 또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사를 받고 나서 자꾸 얼굴이 붓고 알러지 반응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독일 회사들이 만든 필러 중에 베리오덤, 히아코프, 그 다음에 아말리안 이런 필러들이 수입이 돼서 판매됐다가 대부분 이제 철수하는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10년도 들어와서 이제 국내에서 또 필러들이 많이 출시가 됐는데, 이제 국내 회사들도 이런 어떤 새로운 창의적인 공학적인 이런 공정을 만들려다 보니까 사실 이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다나에라든지 그다음에 네오벨이라든지 이런 진짜 너무나 많은 회사들이 출시를 했다가 시장에서 다시 철수하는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필러 시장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크니까 이런 여러 제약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필러를 만들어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대로 만들지 못하는 기술진을 스카우트해서 만들다가 실패하면 이런 기술진들이 퇴출이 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회사 가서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좋지 않은 완성도 낮은 제품들이 계속 양산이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게 제품을 만들다 보면 전부 다 이게 실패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부분적으로 불량품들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완성된 회사들은 이 확률이 굉장히 적은데 이제 이런 공정이 완성되지 못한 곳은 이제 불량품이 대량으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 대표적인 회사가 한국 BNC의 큐젤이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불순물이나 가교결합의 문제인지는 몰라도 굉장히 육아종 반응을 많이 일으켰거든요. 그 다음에 차메디텍의 티슈필과 히아필리아라는 제품이 또 BDD 세척하는 공정이 완성도가 낮아서 이 BDD가 많이 함량이 높은 필러 제품들을 많이 생산해서 굉장히 알러지 반응, 주사 맞고 많이 붓는 알러지 반응을 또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또 환자 일반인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필러는 결국 의사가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환자는 의사를 믿고 시술을 하기 때문에 이런 필러의 어떤 불량품을 피할 수가 좀 없는 면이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필러를 전문적으로 시술하는 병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 병원들이 필러를 안전하게 시술하고 부작용 없이 시술하는 게 전문적인 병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현실은 그렇지가 않고 이런 저가의 필러를 대량으로 시술하는 병원들이 사실은 필러 전문 병원이 현재 돼 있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의사가 선택을 하고 의사를 믿고 하는데 이런 불량 필러를 많이 맞을 수밖에 없는 게 현재 현실이거든요. 과거에 소수의 완성도 높은 히알루론산 필러 제품만 있을 때는 이런 부작용이 드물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작용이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녹이는 주사에 잘 반응을 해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히알루론산 필러는 안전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너무나 많은 히알루론산 필러가 허가를 받고 제품이 출시되면서 사실은 식약청의 허가는 받았지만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드는 제조 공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불량품이 섞여서 나오는 필러 회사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필러를 맞게 되면 히알루론산 필러가 흡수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주사로도 녹지가 않는다든지, 그 다음에 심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온다든지 할 수 있고요. 또 이런 심한 부작용이 아닌데도 이렇게 완성도가 낮은 히알루론산 필러를 반복해서 맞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면역 반응이나 조직들이 변성이 일어나서 얼굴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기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히알루론산 필러의 문제들이 많이 대두되는데도 사실 의료진들은 이 제조 공정을 속속히 몰랐고, 또 필러 회사들이 사실은 이런 제조 공정을 좀 숨겨왔거든요. 그래서 히알루론산 필러가 안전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히알루론산 필러가 안전하다고 과거에 그런 완성도 높은 필러를 우리가 접했을 때 안전하다는 게 지금까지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느끼는 부작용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사실 병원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괴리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히알루론산 필러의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 사실 의료진들도 인식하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결론적으로 히알루론산 필러가 안전하다고 하는 인식은 과거에 완성도 높은 극소수의 제품이 있었을 때 얘기고요. 지금 현재는 이런 히알루론산 필러의 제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대중화는 됐지만, 이제 필러를 맞으시려는 분들은 히알루론산 필러가 꼭 안전하지는 않다는 인식을 가지시고 제품 선택에 신중을 기하셔야 된다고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의 이물질 반응이 일어나서 제가 캡슐화가 되고 과섬유화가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되면 히알라제 주사가 이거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수술적인 방법도 우리가 고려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수술도 정상적인 조직을 절개를 하고 들어가서 제거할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조직이 변성돼서 유착이 돼 있고 캡슐화가 돼 있고 과섬유화가 됐을 때는 수술적으로 제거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캡슐과 과섬유화된 것을 헤쳐나가면서 이걸 조직하고 떼어내는 방법은 비너스 레이저라는 시술 방법이 제가 이제까지 시도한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너스 레이저라는 장비에서 철사 같은 광섬유가 나오는데요. 광섬유를 그 피부 밑으로 밀어넣어서 조직 변성된 필러에 광섬유를 밀어넣어서 레이저를 조사하게 되면 콜라겐이 과증식된 섬유화들이 끊어지고 캡슐이 끊어지면서 필러가 육아종화되어 있는 것들이 조직하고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다시 흡입을 해서 최종적으로 조직에서 빼내는 것이죠. 그래서 비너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런 육아종 녹지 않는 히알루론산 필러라든지 변성된 지방이식이라든지 반영구 필러들을 성공적으로 효과적으로 제가 제거하고 있습니다. 히알라제 주사로 인해서 부작용이 생기거나 필러 부작용, 육아종화돼 있고 이물질 반응이 일어나서 조직 변성된 거를 비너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해결을 하면 결국 이런 시술들도 우리 몸의 기질들을 손상을 주는 겁니다. 우리 몸의 기질이 히알루론산과 콜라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이 비너스 레이저로 이게 육아종을 제거를 하고 해결을 했다고 그래서 우리 조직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함몰이 되거나 오히려 이제 기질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부푸는 경우도 있거든요. 얼굴 모양이. 그랬을 때는 따로 재건하는 시술을 해줘야 되는데, 재건의 포인트는 콜라겐을 생성을 시키는데 그 콜라겐을 양만 늘리는 게 아니고 서로 꼬아서 망상구조로 만들어 줘야지 이런 조직들이 회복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시술은 핑거롤이라는 시술이 있습니다. 이 시술은 유럽에서 개발된 건데 바늘을 삽입을 하고요. 그 바늘에 특수한 전기를 흘리면서 의사가 회전을 시키면 이 바늘이 회전함에 따라서 콜라겐이 생성이 되는데 그게 양만 늘어나는 게 아니고 꼬아지면서 이걸 우리가 그물 모양이라고 하거든요. 망상구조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물 모양으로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 피부가 다시 부풀었던 게 밀착이 되고 모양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는 것이죠. 이상 큐오필앤결의원의 최철 원장이었습니다.